예.
대박! 아, 진짜 좋다. 와, 오빠 진짜
욕실인데 샤워를 하면서.
이래서 호캉스 하나 봐. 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까꿍. 아니, 결혼식 끝나고 어, 신혼여행 갔다 온 이후부터 오빠도 굉장히 바쁘고 저도 갑자기 축구 스케줄이 <laughs> 생기면서 서로 얼굴을 잘 못 보다가 드디어 데이트를 하게 됐습니다. 데이트 제목은 호캉스. 어, 저희가 이제 결혼했던 그 앰버서더 호텔에 그 결혼했을 때 원래는 그 호텔을 쓸 수 있는 거였는데 저희가 그날은 너무 늦게 끝나니까 다음날 쓰겠다 해서 오늘은 저희가 결혼했던 앰버서더 호텔을 가고 있습니다. 호캉스는 처음이라 너무 떨려요.
호캉스 let's go!
Let's go! 완전 끝에 있나 봐. 십 오! 열어보겠습니다. 대박! 들어오자마자 열리네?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와, 진짜. 와, 이거 좀 봐. 오빠 이거 좀 봐. 여기 봐봐. 와, 귀여워. 이거 뭐야.
와, 아, 이거 해주시는구나.
어, 이게 뭐지? 와, 귀엽다. 오빠, 여기 우리 집이야. 여기를 보면 식탁이야, 식탁.
너무 좋다.
와, 진짜 대박.
와, 커피도 있고.
와, 이런 것도 있고.
와, 캡슐까지 있고.
와, 진짜 집 아니야?
어, 근데 진짜.
여긴 그냥 화장실.
아, 여기 우리 이제 손님들 오면, 손님들, 손님들 화장실이잖아.
어. <laughs> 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대박!
와.
와, 진짜 좋다.
야, 이게 진짜 좋다.
어.
그런 말이 있죠.
어떤 말이야?
한강이 보이든지, 남산이 보이든지,
남산이 보이든지 아니면 해준이가 보이든지.
승혜가 보이든지.
<laughs> 이게 뭐야? 오빠 진짜 집이야. 턱이야. 여기서도 남산이 보여.
<laughs> 진짜 바로 보인다.
진짜.
와.
우와, 남산이 보여. <laughs>
<laughs> 욕실인데 샤워를 하면서.
이래서 호캉스 하나 봐.
와, 근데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다.
화장실도 좋아, 여기.
이게 뭐야?
아, 뭐.
응. 와, 여기 화장실.
어, 매너, 매너. 어, 문.
어, 매너, 매너. 어, 문 열려.
어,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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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이야.
어, 문 열려. 문 열려.
어, 옷장이야?
진짜 좋다.
좋다.
야, 사실 나는 그냥 이 방만 있어도 좋을 것 같거든? 그치. 근데 거실까지 있으니까.
야, 와, 이거 그림이다.
와, 누워지는 의자네. <laughs> 와, 난 그냥 여기서만 자도 행복할 것 같아. 라운지. 해피아워가 다섯 시인데 지금 저희가 네 시 사십오 분부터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자리입니다. 아주 좋은 자리를 맡았어요. 음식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트 와인도 있고 샐러드, 바베큐 폭립, 볶음밥, 훈제오리, 찹 스테이크.
튀김류, 스테이크.
이거는 베트남 쌀국수랑 중화볶음밥. 대박.
이거, 이거 추천 음식을 해줬네.
어.
난 이거 좋아. 난 고기를 좋아하니까.
난 바디감이 많은 거.
<laughs> 이 바디감을 얘기하니까. 좋은데?
좋은데? 의도하지 않았지만 샐러드. <laughs> 먹으려고 파는 거지.
왜 푼 거야? 왜 안 풀었어?
그래서 쌀국수랑 그다음에 오빠가 많이 <laughs> 보았네요.
이건 승혜 목까지 같이 푼 거야.
아, 그렇구나. 튀김과 양송이 스프, 고기 되겠습니다. 치아스. 음.
우와, 우와.
너무 맛있어. 음.
아닙니다. 호캉스 저녁 여덟 시 반. 밥 먹고 잠이 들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승혜야, 승혜야.